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우선 오늘은 한글날입니다. 자, 광화문에 세종대왕님이 아주 크게 노하실 것 같습니다. 경찰버스가 세종대왕을 가둬놨어요. 아시다시피 세종대왕은 소통의 대왕입니다. 그런데 국민과 소통은커녕 경찰버스로 한글날인 오늘 세종대왕을 가둬서 아주 개인적으로 가슴이 매우 아픕니다. 개천절에 이어서 오늘 한글날에도 대한민국은 집회에 자유가 없었습니다. 자, 외신 기자들이 본 대한민국은 한마디로 북한의 평양보다 더하다, 이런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창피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자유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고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어떻게 이렇게 조용한지 이상하리만큼 대한민국 상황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개천절에 이어서 한글날인 오늘도 서울 도심은 차벽으로 뒤덮였습니다. 철제 펜스를 세우고 일정 간격으로 경찰들을 배치해서 광장의 진입을 모두 통제를 했습니다. 서울경찰청에 따르면 경찰은 이날 180여 개 부대 1000여 명의 병력을 동원해 도심에서 진행된 집회와 기자회견 등을 통제를 했는데, 공휴일 나들이를 나왔거나 출근한 이 시민들 중에 상당수가 큰 불편함을 겪었고 일부는 경찰 통제에 불만을 터뜨렸는데요. 한 시민은 출근을 하는데 경찰들이 통제를 해서 빙 돌아가라, 절로 돌아가라 이러니까 경찰들과 실랑이를 벌이고 아주 마찰을 많이 일으켰다고 합니다. 한국을 여행 중인 외국인들도 많은 불편들을 겪고 여기저기서 이런 상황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나라 망신 수준 아닙니까? 자유민주주의에서 어떻게 이런 광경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까? 이 문재인 정부의 취지는 코로나 감염 확산을 막겠다고 아주 지금 무지막지하게 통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말이 안 되는 점들이 한두 개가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어제 저도 아는 지인과 집 앞에서 저녁 식사를 하면서 아주 실내외에 엄청난 사람들이 북적대는 광경을 보고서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니, 이런 곳에서 만약 광화문처럼 통제를 한다면 이 시민들의 반응이 어떨까? 뭐 난리가 아니겠죠.
만약에 음식을 드시는 거나 술 드시는 거를 제한을 그렇게 해버리면 아마 이 나라가 난리가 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정부에서 이 방역이라고 하는 이 방역 대책에 대해서 어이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완전히 이 무방비 상태에서 더덕더덕 붙어가지고 옆 사람들과 이렇게 완벽한 스킨십을 하면서 아우 그랬지 그랬지 이러면서 얼마나 비말이 그냥 바로 앞에서 튀는 거야. 음식 드실 때 마스크 쓰고 드시지 못하잖아요. 이렇게 얼굴을 마주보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광화문은 이 드라이브스루, 그러니까 차량 한 대에 한 명만 타고 차량으로 이동하는 그런 집회는 완전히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더 이해가 안 되는 점은요, 같은 장소에서 애국 시민들은 차량 이동도 드라이브스루도 감염 확산의 이유로 통제를 이렇게 하면서 여기 사진을 보시면요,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가는 시민들은 왜 통제를 안 합니까? 여러분 이해가 가세요? 자, 여기 사진들을 보시면 이게 연휴를 맞은 자유 대한민국의 서울 도심으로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은? 완전히 이게 평양 광장 아닙니까? 자, 그러면 외국인들이 현재 이런 현상을 보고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까 한번 볼까요? 누빈 채드 오캐롤이라는 미국의 한반도 전문가이자 지한파로 북한 전문 매체 NK뉴스를 운영하는 그는 지금 서울은 말 그대로 미쳤다, 완전히 우스꽝스럽다라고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평양의 군사 퍼레이드 취재 경험도 있는 이는 이런 건 처음 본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동네 창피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경찰은 전날인 8일 저녁부터 도심 일대에 작전을 짜듯 차병을 세우고 철제 펜스를 도로에 깔았고, 캐롤 대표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겠지만 광화문이 미로와 철제 장벽으로 변했다라면서 이게 다 하룻밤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고 놀라움을 표시했습니다. 그는 WTF 서울이라며 비속어까지 사용했다고 합니다. 자, 또한 한국이 추락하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한 장면이라고 이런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심 먹으러 베이커리에 가는데, 빵집에 가는데 네 곳이나, 무려 네 곳이나 경찰 체크 포인트를 거쳐야 했다고 말을 하고 있고, 목적지까지 개인적으로 한 명의 경찰이 나를 따라왔다라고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요, 그냥 대충 봐도 북한이 하고 있는 짓을 그대로 100% 싱크로율을 자랑하고 있다고 보지 않습니까? 전 세계 민주주의 국가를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베트남 같은 사회주의 국가가도 이렇게는 안 합니다. 민주주의를 하는 나라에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목적지까지 따라다니는 경찰. 아, 참나.
이거 사생활 침해 아닙니까? 이런 행태를 국민의 이름으로 고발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국민 세금을 이런 철의 장벽과 같은 이 버스로 장벽을 치는 인력을, 이렇게 많은 인력을 동원하는 이런데 낭비하라고, 누구를 위해서, 단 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낭비하라고 저희가 뼈 빠지게 일해서 세금 냅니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